이, 사, 사 들어가자. 아씨, 삼이잖아. 아이씨. 사, 삼. 근데 발판 사이트 쓰는 거 그 차이 많이 납니까? 매우 심해? 아, 진짜로? 드삼. 아, 오케이, 오케이. 내, 나부터 먹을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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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하얀 포션 개 같은 거. 이걸 어떻게 쓰는 거지? 그냥 누르면 되나?
이십오억 들여서 템 맞췄는데 칠십삼 엘 수공이 천삼백이십칠인데 너무 약한 거 같아요. 정상인가요?
칠십삼에 스공 천삼백이십칠이요? 개센데요? 저, 저랑, 어, 씨발, 나는 왜 이렇게 세지? 뭐야, 나는 천삼백이야, 왜? 아, 이거 개편한데요? 발판? 사이트가, 그니까, 이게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들어가면은 검은색은 내게 아니고 내 것만 이렇게 누르면 돼. 개꿀인데, 이거? 예, 예, 뭐, 그냥 구글에 치니까 나오네요. 아니, 얘 좀 가라 해라, 공무, 이거. 어우. 아이언 뮤테, 그거, 얘만 보면 그거 생각난다. 그, 저 뭐야. 우주전쟁 아십니까? 우주전쟁 외계인 기계? 개무서운데. 우주전쟁 같은 영화 안 나오나? 재밌었는데. 그, 저 딸내미 시끄러운 것 좀 빼면. 아, 톰 크루즈, 예, 맞아요. 그 진짜 어릴 때 보고 진짜 무서웠었는데. 오케이. 오, 오, 내가 먹을 뻔했다. 오. 큰일 날 뻔. 나이스, 레버. 아주 좋구요. 아주 좋구요. 엘릭서 이십 개 개 같은 거. 교환 불가. 자, luck 다 찍어주고. 그러면은 천삼백십오입니다. 천삼백십오 쓰고. 여기서 셰파 삼 찍어주면은, 예, 뭐 어쩌고 저쩌고. 아직은 같은 육십 초예요. 어, 편지 먹으시고, 레업 해주시고, 망임까지 먹어주시고, 아, 셰파 십 올려주시고. 자, 보이죠? 다음 레벨부터 백이십 초입니다. 백이십 초. 셰파 데미지 보고 싶은데. 어, 좀 올랐네. 마지막 데미지가 두 자릿수였는데 세 자릿수는 이제 크리티컬 안 떠도. 맞죠? 원래 아까 육십칠 막 이래 떴었거든? 님들은 잡으셈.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냥 제가 알아서 합니다. 잡으십시오. 잡으십시오. 어, 에이스 출동한다. 잡으십시오. 잡아, 잡아, 잡아. 내가 알아서 다 한다. 이게 쉬워 보여도 진짜 절대 쉬운 일이 아니거든, 이거. 설거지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 이제 속도가 이제 달라지기 때문에.
설거지는 속도전이에요, 속도전. 예? 아시겠습니까? 이 펫 사다리컨도 되게 이제 어? 약간 디테일한 그런 모션을 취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하여튼 뭐 복잡합니다, 여러분. 쉬워 보이죠? 쉬워요. 음, 로미오를 할 수밖에 없다. 참으셈. 구독 취소는 뭐 알아서 하시고. 지금 레벨 칠십사까지는 달려야 이제 방송을 더 재밌게 보여줄 수 있다. 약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파밍하러 가면은 더블, 저 럭키 세븐 써야 돼, 럭키 세븐. 근데 누가 로미오에서는 셰파가 더 좋다 했어가지고 약간 로미오도 할 겸 셰파 찍은 거긴 해. 근데 어벤져가 더 쓸모 있었을 듯. 아, 어벤져 찍고 풀점 일 찍고 셰파 찍는 게 로미오에 좋다고. 아, 그건 동의합니다. 그게 맞는 듯. 이거 어벤져 오 찍고 풀점 일 찍고 셰파 하는 게 더 도움 되는 듯요. 근데 저 어쨌든 방송적으로 이제 얘를 방송적으로 그걸 해야 되니까 어, 나는 어쩔 수 없이 셰파를 가야 돼. 그러니까 셰파 저거 십일 찍고 파밍 사냥 타러 가야지. 로미오는 하루에 한 네다섯 판만 살짝 하면 됐든요.
근데 멍하니 사냥하는 거보다는 로묘가 낫지 않나?
사 번.
데데이님 팍패하면서도 소통 잘하는데.
근데 사실 이 메렌 <laughs> 메렌 방송이 그냥 게임 켜놓고 약간 소통 방송, 그러니까 저챗, 저스트 채팅 분류가 그런 느낌이라서 박해든 사냥이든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유튜브 올릴 분량이 좀 없을 뿐이지 생방은 솔직히 사냥만 해도 소통 방송이고 이러니까 어쩔 수 없다. 어떤 날은 뭐 사냥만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박해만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진짜 이거 빨리 박해로 렙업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더 편하게 볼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이. 한 번 더 이? 한 번 더 이? 한 번 더 이? 어이? <laughs> 뭐, 잠깐만. 어, 와, 일, 이, 사? 우와! <laughs> 레전드! 수고연. 자, 마지막 주문서. 당연히 망토, 힘, 주문서, 슛! 그래도 신민 하나 건졌다, 아까. 열세 판 했어. 아따, 많이 했네. 고생했어요. 아, 막 할만하네, 이것도. 마데테도 재밌을라나? 아, 마데테는 경험치 보러 가는 거야? 그래도 렙업, 이 구간은 렙업 빨리 하면 좋긴 한데. 이제 spec up도 막 크게 할 그게 없어가지고. 야, 신민이 이십만 메소로 떨어졌어? 와, 이거 육십만 메소야 되는데. 그래서 돈 많나, 사람들? 다 신점 쓰나 보네. 자, 백팔십만 경험치를 어디서 채울까? 지금 씨투 가면 한 사만 이천. 그러면 한 시간에 뭐 한 육십만 되겠죠? 그쵸? 오십오만? 오, 자리가 또 있네?
아, 사이다를 해야 되네? 아, 사이다 뺑이 쳐야 된다. 잠깐만, 여기 스피넬 있나? 아, 맞네. 지금 사이다. 와, 지금 택배, 택배 개빡센데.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생각을 해보자. 잠깐 이유식이라도 써야 되나? 타코야키 대충 쓰고 택배 렉 고쳐지면은 이제 사이다 좀 옮깁시다, 여러분. 셰파 딜 좀 볼까? 와, 이제 세다. 아, 진짜 셰파 딱 일 레벨만 하면 재밌게 쓸 수 있는데. 이야. 오, 벌써 템이 떠? 오, 마가티아, 아, 나 씨투에서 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거 왜 안 먹어져? 저, 나 이거 안 먹어져요, 템이. 족보고 떴는데? 설마 다른 사람이 잡던 건가? 그럼 저거 나중에 먹어질라나? 님 씨투 시간당 사십 메소는 쓴메소로 먹을 텐데 그냥 셰파 끼고 사냥하는 거 어떤? 그럴까? 그냥 또 셰파 안 쓰면은 방송적으로 살짝 또 루즈 할 텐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희생 좀 할까요? 시원시원하게 잡을까 그냥? 어, 먹어졌다. 와, 네오 히로이드도 이제 한 방 잘 뜬다, 셰파 때문에. 근데 문제가 있음. 사이다 말고 타코야키를 써야 돼가지고 원킬 컷이 좀 낮아질 텐데. 근데 나 소돌도 지금 열한 개밖에 없어. 특배로 한 세트 사야 되나? 아, 근데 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씨투에서 뭐 먹을 때 됐는데, 바가티아에서 뭐 먹을 때 됐는데. 경험치 한번 볼까? 오 분 해가지고. 와, 야, 사만 칠천 먹었다. 야, 이러면은 셰파 쓸만한데? 솔플로 사만 칠천까지 돼? 지리네? 이러면 그냥 소돌 쓸만하지 않나요, 솔직하게? 그러니까 화관킬 나면 한 오만 오천 일 회는 먹겠는데? 왜 참치 뭐 먹었어? 옆 동네가 참치 말하는 거 맞지? 아, 돌진 먹었구나. 오. 와, 일억이네? 돌진 먹은 김에 트스 리액션 없나요? <laughs> 아니, 캠 키면 이거 참 재밌어 보이네.
감사합니다. 일억 무려.
<laughs> 오케이. 아, 나 근데 벌써 칠십사네, 생각해보니까. 자, 셰파는 이제 백이십 초입니다. 이거 백, 이거 이십 일까지 찍고 어벤져 찍고 풀점 찍으면 돼요, 이제. 이거 셰파 쓰면은 이 분 동안 <laughs> 사냥해야 되니까 느경 가서 데미지 보여드릴게요. 아, 맞네. 회피 물약 사고 가야 된다. 아, 할 거 많네. 간 김에 대퇴 맛 좀 볼까? 일단은 그거 해야 돼. 사이다 좀 사야 돼. 와, 일곱 방 때려야 되는데? 근데 경험치가 천삼백이긴 해. 라이카는 여섯 방. 어? 비싼데?
데스티니의 드랍이 투지 육십 퍼센트, 망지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뭐고, 미스트란가 파초넨가 와이즈인가 쌍상업 뜨면 팔천이라 했고, 그리고 피완도 뜨고, 민크, 이슬, 소돌도 뜨네. 한번 가보자. 루디브리엄 사냥도 시길 이후로 안 해봤고, 와이즈 쌍상업이 몇이지? 오삼 떠야 되네. 십만 분의 칠. 넬리 슈즈 쌍상도 존나 비싸다고요? 와, 천삼백? 이렇게 하네? 천이백? 아니 이게 마력까지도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이가? 그러면 사... 삼상이네? 야, 이거 삼상 뜨면은 개비싸겠다. 한 일억에도 팔 수 있겠는데? 근데 장비 쌍상업 진짜 안 뜨긴 함. 나 거의 본 적이 없다. 자, 자 봅시다. 여기는 뭐 각종 뭐 득템이랑 투지 육십 퍼센트, 망지, 그 다음에 법사 쌍상업 장비 먹으면 뭐 팔천만 원 이렇게 하거든요. 문크리스탈 파워 먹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천사백구십삼. 이제 셰파도 백이십 초니까 한번 잡아보자. 아, 좆밥이네. 별거 없네. 체력 쓸 일 없겠다, 이 정도면은. 경험치도 잘 줘가지고 라이칸보다 괜찮은 듯? 오! 오! 아씨, 아니 근데 저게 너무 늦게 날라온다. 야야, 그만 와, 그만 와. 너무 늦게 날라오는데? 두 배 쓸 정도는 아니고 일단 경험치 보고 써야 될 듯요? 오, 재밌다. 한 마리씩 잡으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우, 야, 방금 렉 때문에 포션이 안 먹어졌어. 라이칸 파밍보다 이게 나을라나? 라이칸 파밍은 화이트팽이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은데 얘는 얘만 딱 나와가지고 경험치 자체는 보기 힘들 듯요? 아! 아 맞네. 오 분 지났나? 이제 딱 지났죠? 어? 야, 사만 팔천 먹는다. 우씨, 개잘 먹는데? 여기서 살까 그냥? 개 많이 먹는데요? 근데 지금 문크리스탈 파워 있어가지고 좀 할만한 거긴 해. 근데 피로도가 좀 있다. 뭘 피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으니까. 익숙해지면 뭐 피로도 없겠지. 어, 여기서 때려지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일 층을 어떻게 밀지? 어씨, 죽을 뻔했다. 이거 어떡하지? 으... 일 층? 어, 여기 일 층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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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누군가가 일 층을 하면 되는 일이었다, 이거. 그치, 이건 일 층 하는 사람이 이득이라서 서로 윈윈인 것 같은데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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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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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지네! 사냥 개피곤한데 소통을 못하겠는데요? 대리작은 그냥 저한테 오시면 해드립니다, 항상. 미스! 으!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어? 오? 휴. 장어구이 개 많은데? 절대 죽을 일이 없담, 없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라는 장면은 절대 없어요. 정말 아쉽게 됐습니다. 난 렉, 렉까지 예상할 수 있다. 괜찮다. 지랄 이게 맞아. <laughs> 아니, 이거 코디 존나 웃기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투지 안 뜨나? 새로운 사냥터 왔을 때 이십 분 하면 투지 뜨던데. 주문서 뜨던데 여긴 안 뜨네. 먹을 거였으면 벌써 먹었는데. 더 하다 갈까? 카산드라 구슬 십 분이. 아, 나 카산드라 구슬 있는데 왜 사이다를 먹었지? 왜? 에이씨. 헤이스트는 뭐 상관없는데. 에이씨. 아, 그니까 장비 하나는 보고, 보고 가고 싶은데. 여기 온 김에 장비 하나는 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You are my destiny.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아, 이 노래 아닌가? 가수였냐고요? 저 그래도 가수, 가수 친척 집안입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제 사촌 누나가 가수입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아, 그래서 내가 노래를 잘 부르나? 아, 이게 피는 못 속이구나. 피 잘 속인 것 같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하루 종일 패네요. 아닌데요? 삼십 초 안에 잡는데요. 하루 종일 안 패는데요. 개초딩이고. 아닌데, 스물여덟 살인데. 아닌데, 초딩 아닌데. 지금 솔프라는 모든 솔플 사냥터 중에서 여기가 제일 잘 오르. 근데 지금 뭐 문크리스탈 파워를 쓰고 있긴 한데. 어? 문크 안 쓰고 있는 전에. 에? 아, 맞다. 아까 끝났었구나. 어? 템 떴다! 템 떴다, 템 떴다, 템 떴다. 장비 떴다, 장비! 됐다. 야, 여기 있자. 아니, 똥 싼 바지고 뭐고 일단 떴잖아. 그래도 말, 저, 저런 거 맑은 물 장어구이 그 백 개 값 해. 내 턱이면은 문크리스탈 파워 십오 분 한 번 하겠지. 경쿠 빨아 그냥. 씨, 몰라 그냥. 어, 해 그냥. 그냥 해버려. 만카이. 조카, 나는 경쿠 안 아껴. 효율 안 따져. 여기를 어떻게 잡지? 얘를 잡아야 되는데. 혹시 이 맵에 사람이 얼마나 있는 거지 지금? 다섯 명 있다고? 레전드네. 뭐 어차피 내 다 못 잡으니까 여 와서 사냥하셈 그냥. 남는 자리 잡아갖고. 난 여 위에만 주면 돼. 아니 근데 이거 겹사를 왜 하는 거야 지금? 내 맵 이거 다 내 건데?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뭐야 이게? 성, 성공. 자, 떡떡이었습니다. 아유, 브로님 미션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어려운 미션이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진짜 이런 말 잘 못해가지고 진짜 심장, 어, 어, 죽을 뻔. 진짜 심장 떨리면서 얘기했는데, 아.
삼만 원 감사합니다. 방금 미스 아니었으면 골로 갔다고? 아니 애초에 죽을 몸이 아니었던 거였죠. 미스 아니었으면 뭐 아니었으면 아니요, 다 결과론적입니다. 미스가 뜰 캐릭이라서 죽을 일이 없었다라고 해야 됩니다. 오, 오. 아, 밑에서 쟤는 너무 빡세게 굴려가지고 너무 많은데? 한 명만 잡고 있다고? 알거든 나도? 무자본이 여기서 하기엔 진짜 에바인 게 일단 메소가 너무 적다. 먹는 메소가 너무 없어. 그래갖고 진짜 오래 할 사냥터는 절대 아니거든요. 느경 이제 슬 갈라고요. 여기서 죽을라 했는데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피로 때문에 못하겠다. 느경은 렉 심해도 괜찮아. 아, 왜 이렇게 일비 떨어질 것 같냐? 미치겠네. 첫 일비 칠십 몇 시간 만에 먹었어. 거의 팔십 시간? 어? 항월장갑이다. 정업이요? 정업은 안 팔림. 근데 뭐 먹을 때 됐는데. 아, 뭐 나올 때 됐는데 슬. 뭉크 하나 먹어야지. 와, 개세다 이제. 내 방이네요. 야, 사냥할 맛 나네. 응? 근데 뭔가 삼이 일비가 좀 더 잘 뜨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삼에서 아까? 나 삼에서 다 먹긴 했었는데. 여기 사람 있긴 하네. 일단 오 분 남은 것 좀 합시다. 여기서 이제 잘 잡아가지고 삼에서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삼이 조금 더 밝음.
오 분간 아대치기 안 할 시 만개.
그러면 위에 문크리스탈 파워 버프 끝날 때까지 해볼게요. 오! 아저씨가 뭐 같이 점프해가지고. 얘네 딱 젠되면서 점프하는 애들 있거든? 그때 아대치기 원래 많이 하는데. 저기 막 쪼린다이? 어? 과자 뭐 좋아하냐고요? 아, 상당히 철학적인, 철학적인 질문인데요, 그거? 과자를 뭘 좋아한다. 나는 과자를 뭘 좋아하지? 쫄병 스낵 좋아함, 쫄병 스낵. 짭짤한 게 맛있지. 그, 치토스, 썬칩 막 이런 거. 구참잘로 옛날 맛 안 나더라. 아! 와, 끝났는데 이 초 남았는데 아대치기 했네? 아, 이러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난다. 그때는 일비에 대한 생각이 그렇게 크게 없었는데 막 먹으려고 오니까 절대 못 먹을 것 같네. 김데데 오늘도 잘생기기 미션 성공! 뭐요? 왜요? 인스타 프사가 내 사진인데? 귀엽죠? 이거 나임 한 네 살인가? 말 진짜 안 듣게 생겼다. 아, 정확히 짚으셨구만. Exactly입니다. 예전에 저 나이 때 마트에서 장난감 안 사주면은 들어 누웠어요. 엥 하면서 막. 그러면 동생이 그때 두 살이었나 한 살이었는데 이제 듣기로는 그때 당시 두 살이었던 동생이 절레절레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 그, 다 크고 나서 이야기 들었어요. 장난감 안 사준다고 마트에 들어 누웠어요. 근데 아빠는 그냥 나 버리고 가더라 집에. 그때 당시 장난감 그거였을 건데, 그 대가리 튀어나오는 거. 콩벌레 같이 생겨가지고. 바이오니클인가? 바쿠간 아닌데? 그거 아닌데? 바이오니클일 텐데. 바쿠간 아니야. 바이오니클이야. 여기가 라이칸이 더 많은 느낌인가? 젠이 좀, 그러니까 마리수는 똑같은 거 안 돼. 젠 자체가 좀 빨리 나오는 느낌인데? 얘 주문서 주지. 일단은 화이트팽은 투지 백 퍼센트 주고, 웨어울프랑 라이칸이랑 합쳐가지고 귀지 십 퍼센트, 아공 십 퍼센트. 이거 벌써 나온다, 이거. 셰파 안 끝났는데. 늑영사는 셰파 끝날 때 나오고 막 그러는데, 한번 돌리고. 그쵸, 화자. 예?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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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잠깐만, 얘 생성한 지 한 달이나 됐다고 벌써? 아, 잠깐만, 생물... 아, 지금 월컵 비싸지 않나? 백오십이나 해? 이것도 리플에까지 가가지고 엘리니아 가고 막 생지랄을 다 떨어야 되는데. 와, 얘 생성한 지 벌써 한 달 됐다고? 시간 개빠르다. 맞네? 달팽이도 했었으니까 구월 칠일에 했나요? 한 달 훨씬 넘었네? 구월 한 달 하고도 거의 오 일 정도 지났네. 얘를 벌써 그렇게나 키웠네. 장비 아직 하나도 못 먹었어요. 먹은 거 있으면 옆에 적거나 뭐 올려놓으니까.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못 먹으니까. 등 못한 지 일주일 하고도 한, 그러니까 투민 십 화가 마지막이에요. 그 이후로 하나도 못 먹었어. 유튜브는 뭐 꿈에서 따기보다는 사실 열 시간 생방송을 이십 분으로 줄이는 거니까. 근데 전에 먹었던 것들은 사실 좀 빨리 먹은 게 맞긴 하죠. 이게 정상이지, 못 먹는 게. 어? 토비가 떠? 이 화이트팽한테? 그치, 토요일 다음 일요일이지. 아, 옛날에 토비 먹으면 진짜 용돈 됐었는데 요새 뭐 십만 원도 안 해갖고. 어, 사상 흑갑추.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자기였는데 다 붙을 듯? 데미지 보고 갈까요? 사이다 없이. 많이 붙을 것 같은데 느낌상. 이걸 보지 말고 원래 내 걸 봐야겠다. 그냥 뭐 그냥 공 오십이니까 삼천사백이십이? 삼천사백이 최대인 듯? 가보자잉. 다섯, 여섯, 일곱. 떴냐? 어? 어, 야, 삼천오백이 바로. 어, 아니, 오십 깝충에서 때렸는데 삼천사백 나왔었는데? 근데 아까 그 흐름 보니까 딱 붙을 때 되긴 했었는데. 라이카는 방어력 높고 오작 아니면 육작 같은데? 어, 데미지 비슷하다. 육작이다, 이거. 어!
뭐야? 와, 이거 한 구천 안 하나? 와, 축하드립니다. 미쳤네. 와, 육작인 것 같았는데. 아니, 이게 초반에 아까 장갑작하고 초반에 터지고 뒤에 쭉 붙길래, 아, 잘, 잘 뜨겠다 이 생각했었는데. 와, 축하드립니다. 미쳤다, 이.
지작 감사합니다.
아, 준호님. 아, 준호님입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삼만원. 아이, 대리자 뽀찌. 이, 어, 후원이 제일 좋죠, 저는. 아우, 준호, 준호님 아닌 것 같은데? 준호님이? 아니, 본인 아닌데 왜 준호님이 대리자 뽀찌를 주십니까? 아니, 대리감사, 뭔, 그니까 저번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저분이. 대리 도파민으로 신나셨나? 아유, 감사합니다, 준호님. 와, 완작이 뜨네, 스트레이트 해가지고.
지작 갑충 감사합니다.
아, 성민엠입니까? 아, 성민엠. 어우, 성, 성민엠 본인 맞죠? 대리 뽀찌 아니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성민엠 맞으시죠? 맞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laughs> 아니라고 했으면 감자살이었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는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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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 데미지는? 나두세 지세 디세 마나소 호레보 와소베소 와소베소. 아니, 내가 첫 장 보고 하자 했잖아. 와, 데미지 존내 안 나오길래 한 삼 나왔겠다 이 생각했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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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죽기 전에 이거 쓰레기 들고 가세요, 이거. 잠깐만, 잠깐. 자, 아무도 안 먹네. <laughs> 길 가서 쓰레기 주는 사람 맞나? 세 마리? 여기에 세 마리가 왜 나와? 여기 세 마리가 나와요? 어, 나 하면서 처음 보는데? 한 놈은 일비 들고 있나, 이거 지금? 어, 근데 이게 왜 세 마리가 나와있지? 뭐지? 아, 씨발, 현타 온다. <laughs> 아, 나 진짜 개낚였네. 와, 나 진짜 몰랐어, 진짜. 아니, 맵을 안 보고 있었는데, 야, 야, 너 언제 갔냐? 뭐지? 나 못 봤는데? 아니, 나, 나 이게, 아니, 이게 사냥하면서 맵을 안 보잖아. 나 그래서 몰랐는데, 진짜. 와, 순간 뇌정지 존나 왔네? 야, 근데 뿌릴 거면 일비 뿌리지. 와, 일비 있음? 아, 여기, 여기 닉네임이 가리니까 진짜 몰랐어요. 아, 있네. 야, 야, 뺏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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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니, 일비로 했었어야지. 와. 와, 나 진짜 순간 뇌정지가. 그러니까 내가 왜 세 마리 뜬 거를 이제 막 의심을 크게 안 했냐면, 밑에 werewolf가 오랫동안 있었잖아요. 그래서 werewolf가 오랫동안 있으면 혹시 저게 세 마리가 뜨나? 이 생각을 했었거든? 그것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와, 오랜만에 당황했다. 아, 그냥 톱이 나오는 게 개처 어이없음, 그냥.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갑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늘 건강하시고 수고요.